안녕하세요. 아, 돈에 대한 거 좀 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여태까지 음, 물론 결혼 전에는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음, 군청에도 좀 다녀봤고, 음, 일반 사무직에도 근무해봤고, 음, 여태 뭐 다른 일들 체인점, 체인점도 좀 운영해봤고, 음, 도너츠 같은 거 만드는 체인점, 그, 그 백화점 내에 들어가서 하는 그런 것도 해봤고, 어, 그리고 이제 결혼 후에는 이제 육아, 음, 를 병행하면서 주부 생활을 하면서 사이사이 제가 이제 글을 쓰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음, 아이를 키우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온라인 컴퓨터에 좀 어느 정도 음, 익숙해지고, 어, 숙달이 됐을 때 이제 글을 쓰는 것을 워낙 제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고 그런 쪽에서 이제 상도 많이 받고, 음, 좀 문장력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쪽에서 제가 아 글을 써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 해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연구를 한 거죠. 어, 인터넷이 그때 막 활성화 됐을 때가 제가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십 년 전, 이십 년 전 뭐 그 정도의 인터넷이 활성화됐, 한창 나오기 시작한 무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전에는 타자, 타자로서 이제 사무 처리하고 막 그런, 저도 그런 데서 이제 회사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인터넷이 좀 활성화되면서 컴퓨터가 보급되고 인터넷이 활성화되면서 공모전 뭐 그렇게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고 또 뭐 다양한 이제 리뷰라든지 이벤트 이런 것들을 쭉 한 곳에서 음, 올라오는 것마다 이제 연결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생겨나서 그런 데 이제 관심을 가져가지고 어, 이벤트도 공모하고 리뷰 뭐 응모하고 글 쓰는 거 뭐 글 쓰는 거는 뭐든지 다 제가 들어가서 인터넷에서 공모전이 있거나 글 쓰는 것은 무조건 했어요. 그러니까 수기 공모라든지, 수기 공모하면 나 뭐 육아에 대한 수기 공모면 애기 키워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농촌 수기하면 제가 농촌에 살았던 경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하나의 수기 뭐 공모, 그리고 뭐 어떤 제도 같은 거 있으면 그 보완점 같은 거 좀 착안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 하면 그런 쪽에서 하고, 그다음 뭐 음, 어떤 제도가 나오면은 어, 어떻게 이제 그 제도를 홍보할 것인가, 어떻게 그 제도를 좀 활성화시킬 것인가, 뭐 이렇게 뭐 아이디어를 구하는 거라든지 그런 건 나름대로 제가 생각, 음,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뭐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수입화 시켰어요. 그러니까 뭐 요즘에는 자본주의에는 너무나 많이 틈새가 있잖아요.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근데 뭐 우리가 이제 컴퓨터라든지 온라인이 보급되기 전에는 외부로 나가야지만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는 그런 마인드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서 노동력을 내 시간을 할애해서 노동력을 들여가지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제공했, 노동력을 제공했을 때 거기에 따른 이제 어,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컴퓨터가 차가 보급이 되면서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온라인에, 어, 온라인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는 뭐 유튜브로서도 돈을 벌기도 하고, 블로그를 또 개설해가지고 돈을 벌기도 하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벌기도 하고, 인스타그램을 활용해서 돈을 벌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벤트라든지 공모, 글쓰기, 독후감, 뭐 동화, 수필, 수기, 창작, 아이디어. 음, 사람의 뇌는 무한해요. 그래서 그거를, 음, 내가 계속 생각을 창조하고 창의, 생각을 창조하고 창의하고 상상하고 경험하고 마음에서 느끼는 거, 감정 모든 게 다 글의 요소 요소가 돼가지고 창작 활동에 플러스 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만 저는 이제 해가지고 말하자면 생각을 연동해서 글을 써가지고 그걸 수익화 시키는 건데, 음, 그렇게 하니까 뭐 수기 공모 이런 거에서 굉장히, 어, 글 쓰는 것만 <laughs> 어떻게 당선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 뭐 시 같은 것도 한 편 쓰는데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한 편 쓰기가 이제 어렵고 문, 이제 빈 문장에다 문장을 넣기가 어려웠는데 계속 그 글 쓰는 것도 습관이에요. 계속 자판을 두드리면서 이제 공모전 있는 것마다 하고 그랬, 그랬더니 그 속도가 생겨요. 너무 빨리빨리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뭐 십 분, 이십 분에 걸쳐서 시 한 편을 <laughs> 완성할 수 있고 이제 그 정도의 숙달이라든지 생각도 빨리빨리 전환이 되고 그래서 어, 공모하고 시공모하고 그런데 뭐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오십만 원 시공모 당선이 됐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에 재미를 좀 붙인 거죠. 수익이, 수익화를 할 수 있으니까 제 생, 생각이 어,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홍보의 수단이 될 수 있잖아요. 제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그 사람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홍보도 할 수 있으면서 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저는 나름대로 또 이제 글을 아이디어를 제공하면서 거기에 따른 수익이 생겨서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윈윈이 되는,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글을 쓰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거는 뭐든지 글쓰기를 통해서 탈 수 있는 게 됐어요. 그래서 뭐 김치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뭐 오디오, 비디오, 텔레비전, 자전거, 축구공, 뭐 의류, 뭐 그릇, 수저, 뭐 책 원하는 건 다 타니까 이제 소비 생활을 할, 하는, 음, 할 생각보다는 이제 타서 내가 이제 그 필요한 거를 좀 활용을 해야 되는 생각이 있었어요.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뭐, 어, 핸드크림이라든지 뭐, 음, 그 모든 생활에 어떤 모든 것을 제가 이제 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음, 그 수천 가지 품목이 되죠. 탈 수 있었던 것이. 그리고, 어, 옷도 의류 같은 것도 타고, 현금도 이제 수, 수익으로 연결해서 타고, 그러니까 글쓰기를 통해서 어, 수익성도 굉장히 많이 음, 벌었죠. 몇 천만 원, 오천만 원 뭐 이렇게 벌은 것 같아요. 글쓰기를 통해서. 음, 상도 받고. 그러니까 그것이 제가 뭐 그런 저희 자랑을 하기 위해서 어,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런 온라인 세상의 세계에서도 내가 그것을 포착할 수 있는 눈과 약간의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재능, 음, 그런 것만 있으면 그렇게 외부를 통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외부로 어떤 가서 노동력을 제공하지 않아도 내가, 내가 가진 재능을 가지고, 음, 내가 가진 아이디어 창작을 가지고 내가 쌓은 그간의 경험을 가지고 온라인상에서 얼마든지 경제적인 가치를 활용하고 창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은 또, 음, 잘 안배해서, 어, 주부로서 살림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응용의 가치가 더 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너지를 많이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글 쓰는 것도 돈이 돼요. 어, 수기 공모라든지 글 쓰는 거, 창작 활동이 돈이 되는 거고, 요즘에 원고 기고 공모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하나둘 응모해서 좀 그것을 수익화시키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벌면은 이제 그거를 어떻게 좀 유용하게 가치 있게 그 어떤 금융 재테크를 하는가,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일단은 어떻게 수익을 또, 음, 내가 벌 수 있는가 그런 거 좀 생각해 하시면 좋은데, 글쓰기도 그 하나의 돈을 버는 것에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제 경험을 통해서, 어, 본 결과 글쓰기는 정말 무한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의 어떤 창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공모전 수기, 도서, 리뷰, 뭐 글 쓰는 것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거, 어, 글쓰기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고 내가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는 기회가 됐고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돈에 대해서는 마음이 자유로워진 음, 편입니다. 돈에 대해서 어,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그런 삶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통해서 자유로운 어떤 직업이 될 수 있게끔 그거를 잘, 어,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어, 다른 사람의 어떤 지시라든지 지배를 받지 않고 내 스스로의 생각, 내가 창조하는 생각, 내가 경험하는 세계, 이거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어, 그런 좋은 시너지를 나누고 거기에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에게 얽매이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의 간섭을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자유로운 직업으로서 글쓰기가 대안이 될 수 있고 아주 좋은 삶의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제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관심을 가져보세요. 관심 있는 분들은. 감사합니다.